잠깐만요. 아, 주인님 발에 접착제가 붙은 것 같아요. 한 발짝도 움직일 수가 없는데요. 어떡하지? 안 움직이.
아, 그래? 그럼 이 빵은 내가 혼자 먹어야겠네.
아니요, 잠깐만. 발이 움직인다. 움직인다, 움직인다.
뭐야, 너 거짓말 친 거였어?
움직였어, 움직였어. 주인아, 한 입 줘, 한 입.
아, 덥다 진짜.
야, 누렁아.
아이, 하지 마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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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진짜 귀찮게 따라다니지 말라니까. 아유, 하지 마. 형 화나.
<laughs> 약오르지.
하지 말라. 하지 마. 형 자꾸 그러면 화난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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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하지 말랬지. 너 진짜 자꾸 그러면 나 진짜 화난다.
야, 잠깐만, 너 뭐야, 왜 그래?
아, 씨바들이 욕 같지만 욕은 아니다. 그냥 내 이름에 드릴만 붙인 거다. 아, 진짜 그만하랬잖아.